스타크리에이터 구독자 삼백 수정 쿠폰 이벤트, 본 영상의 댓글에 영상과 관련된 댓글을 달아주세요. 추첨을 통해 구독자분들께 삼백 수정 쿠폰을 지급해드립니다. 자, 이메일을 작성하시면 댓글이 삭제될 수 있으니 조심해주세요. 토라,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톨입니다. 자, 이번에 소개드릴 영상은 바로 선택권에서 쓸 수 있는 섀도우랜드 추천 캐릭터입니다. 뭐 어찌 보면은 선택권 캐릭터 추천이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네요. 어, 지난 영상 이후로 생각보다 많은 선택권 캐릭터가 출시가 됐습니다. 자, 이제는 한번 짚고 넘어가야 할 때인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에 나올 캐릭터들의 세세한 부분까지는 짚지 않고 빠르게 캐릭터만 소개하고 넘어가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캐릭터 선정 기준부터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 소개해드릴 캐릭터들은 삼십오 층, 그 즉 기본층 이후에도 사용할 수 있는 캐릭터들로 선정을 했고요. 두 번째로는 수정으로 유니폼을 사지 않아도 한 층을 충분히 클리어할 수 있는 캐릭터들이고요. 세 번째로는 특장의 기준은 씨티피가 아닌 오벨리스크가 기준이라는 점. 네 번째는 소개해드릴 캐릭터의 순서는 순위가 아니고 그냥 생각나는 대로 나열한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기본적으로 방무랑 쿨감은 max치가 기준이라는 점 참고를 해주시고요. 제 영상이 정답은 아니라는 점까지 미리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첫 번째 캐릭터는 세르시입니다. 가장 최근에 나온 선택권 캐릭터죠. 자, 용포와 방깍으로 섀도우랜드는 물론 티어투 패시브로 본인에게 포함되는 모공 버프와 패시브형 이터널즈 상태 이상 제거 효과로 점령전에서도 꽤나 활약하는 캐릭터입니다. 자, 씨티피 없는 일반 대갑으로도 섀도우랜드 한 층은 충분히 클리어가 가능한 캐릭터입니다. 자, 두 번째 캐릭터는 스칼렛 스파이더입니다. 자, 이전 영상들에서도 좀 지겹게 언급을 했던 캐릭터입니다. 자, 거미형 버퍼, 거기다 기본 스킬에 거미줄이 붙어있는 건 기본이고요. 자, 용포에다가 방깍 스킬에 거기다 모공 버프까지 붙어있어서 자, 일반 대갑만 주더라도 섀도우랜드를 뛰기에는 단연 부족함이 없는 캐릭터입니다. 세 번째 캐릭터는 테스크마스터입니다. 뭐 자체 성능이 그렇게 뛰어난 캐릭터는 아닙니다. 자, 하지만 방깍 스킬과 모공 버프를 가지고 있고 안정성 또한 그렇게 나쁘지 않아서 뭐 일반 대갑으로도 섀도우랜드 한 층 정도는 충분히 클리어할 수 있고요. 후에 유니폼을 사준다면 버퍼로서도 활용이 가능한 그런 캐릭터입니다. 네 번째 캐릭터는 섀도우셀입니다. 자, 워리어즈 오브 스카이의 멤버입니다. 자, 이 캐릭터는 각성 이후에는 점령전에서도 사신수 덱이라는 상위권 덱에 포함되어 있으며 적절하게 일반 대갑을 주고 섀도우랜드에서 뭐 엄청나게 높은 층까지는 아니더라도 적당히 한 층 정도는 혼자 부담하기 좋은 그런 캐릭터입니다. 다섯 번째 캐릭터는 워타이거입니다. 섀도우쉘과 같은 워리어즈 오브 스카이의 멤버입니다. 마찬가지로 일반 대갑만 주신다면 적당하게 중상층 정도는 혼자 부담하기 좋은 그런 캐릭터입니다.
여섯 번째 캐릭터는 스콜피온입니다. 자, 방깍 스킬, 사 번 스킬의 방깍 스킬, 자, 오 번 스킬의 모공 버프, 그리고 패시브의 중독이라는 특정 조건을 가진 적을 때릴 시에 공격력이 올라가는 추가적인 버프까지. 자, 다른 컨텐츠에서는 크게 좋지는 않지만 섀도우랜드에서만큼은 생각보다 좋은 성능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일곱 번째 캐릭터는 다크호크입니다. 자, 다크호크는 모공 버프와 자, 방깍 스킬, 그리고 용포, 거기다가 본인 한정 버프 패시브까지 섀도우랜드를 뛰기에는 정말 최적의 조건을 가진 캐릭터입니다. 자, 물론 안정성도 뛰어나기에 일반 대갑으로도 충분히 한 층을 혼자 부담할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 캐릭터는 비전입니다. 선택권으로 선택은 가능하지만 지원 상점에 있기 때문에 지원 상점으로 구매하시는 것이 더 좋고요. 이번에 삼 티어까지 나오면서 많이 떡상한 캐릭터죠. 자, 리메이크 이후부터 이 티어까지만 가더라도 생각보다 더 높은 층까지 사용할 수 있는 캐릭터가 되었습니다. 안정성 또한 뛰어나기 때문에 일반 대갑이면 충분히 한 층이 가능합니다. 아홉 번째 캐릭터는 휴먼 토치입니다. 매 영상마다 나오는 캐릭터죠. 뭐 화염층의 치트키 캐릭터, 자, 무한 레이저가 가능하고 각도만 잘 나온다면 스킬 하나만 쓰고 손 떼고 클리어도 가능한 그런 캐릭터입니다. 마지막 열 번째 캐릭터는 모건 르페이입니다. 생각보다 센 데미지, 생각보다 좋은 안정성을 가진 캐릭터고요. 점령에서도 생각보다 픽이 많은 캐릭터입니다. 자, 무적 일반 대갑 취향으로 선택하셔서 플레이를 하셔도 될 만큼 괜찮은 캐릭터고요. 안정성도 뛰어난 편이라 섀도우랜드용으로 쓰시는 분들에겐 대갑 특장을 추천드리는 편입니다. 자, 오늘은 선택권에서 만나볼 수 있는 섀도우랜드 추천 캐릭터를 한번 알아봤습니다. 사실 여기에 모든 캐릭터가 다 담겨있지는 않아요. 좋은 캐릭터가 더 있긴 있습니다. 뭐 범용성으로만 봤을 때는 단연 슈리 같은 캐릭터가 나와야겠지만 삼십오 층 이후에 뭐 유니폼도 없이 사용한다는 조건이 걸려있기 때문에 못 나온 캐릭터들도 몇 가지 있어요. 자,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궁금하신 점이나 본인만의 노하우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토리였습니다.